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오늘은요, 우리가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께 고정시켰을 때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에 대해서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자, 요즘 사람들은 올림픽 또 월드컵에 엄청 열광하죠. 당시 헬라 문화 속에서도 운동 경기는 삶에 엄청난 영향을 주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종종 믿음의 경주, 영광의 면류관, 이렇게 운동 경기와 연결이 되는 표현들을 많이 했죠. 히브리서 기자도 지금 이 편지를 읽고 있는 수신자들, 1세기 성도들 뿐만 아니라 우리들을 경기장에 모으고 있어요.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모세, 그리고 수많은 순교자들과 함께요. 이 장면은요, 우리에게 놀라운 생각의 전환을 시키는 장면이기도 해요. 자, 1차 편지를 받고 있는 이 수신자들은 어떤 상황이죠? 로마의 물리적인 압박과 유대교의 회유라는 환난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그 환난이 더 이상 환난이 아니라 순식간에 하나님 나라에서 벌이는 천국 잔치에 참가하는 유력한 경주자로 느껴지게 해요. 이 내용을 세 단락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단락에서는 경기에서 경험하는 모습을 다루고 있어요. 오늘은 이 부분을 볼 거예요. 자, 우선 운동 경기가 나오니까 그 당시 운동 경기 환경을 조금 알면 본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그때 당시 경주로는 길이가 한 200야드, 너비가 30야드 정도였어요. 200야드는 약 183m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충 사이즈가 나오죠. 약 200m 달리기 경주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또 관중들은요, 의자가 있는 이런 데가 아니라 경주로 측면에 있는 흙으로 쌓인 제방에 앉거나 서서 경기를 관람했어요. 또 경기장 규모도요, 천차만별이었는데요. 델피라는 경기장은 약 7,000명을 수용할 수 있었고, 올림피아에서는 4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였대요. 그렇게 모인 군중들은 가만히 앉아서 얌전하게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처럼 환호성을 지르며 경기를 관람하였고 또 경주자들을 응원했대요. 자, 이런 경기장 안에서 믿음의 경주를 하는 장면이죠. 자, 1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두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청중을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 중에는 11장에서 열거된 믿음의 영웅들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것을 통해서 믿음의 경주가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죠. 자, 그리고 경주를 방해하는 무거운 짐들과 얽매이는 것들을 벗어놓으래요. 뭐 이거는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잖아요. 경주를 하는데 뭐 방해가 되는 게 있으면 경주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것들을 다 내려놓자는 거죠. 그리고 앞에 놓인 그 달리기를 참으며 인내하며 끝까지 달리자고 격려하고 있어요. 자, 달리기는 우리가 다 해봐서 알잖아요. 일단 시선을 결승점에 고정시켜야 해요. 그리고 경기 종료까지 속도를 내면서 결승점에 이르기까지 인내해야 해요. 중간에 숨이 가쁘다고 멈추면 경기가 안 되죠. 그러니까 그 전 시간에 온 힘을 쏟아 부어야 해요. 믿음의 경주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지금 다 알고 있는 달리기를 예를 들어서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믿음의 경주가 달리기하고 다른 것은 다른 사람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를 격려하면서 모두 완주하는 것이 목표예요. 인내하며 경주를 마친 모든 사람에게는 상이 주어지죠. 자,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믿음의 창시자이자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믿음을 시작하신 분도 창조하신 분도 예수님이시고 믿음을 완성하시는 분도 예수님이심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죠. 그 예로 믿음의 영웅들의 삶을 나열해 줬잖아요. 그들 마음의 믿음을 창조하시고 그들이 인생을 통해서 믿음을 완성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목격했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의 창시자이자 완성자인 예수 그리스도께 시선을 고정시켜야지만 믿음이 생길 수도 있고 완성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기쁨을 내다보시면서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대요. 그리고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대요. 자, 여기서 십자가의 의미를 조금 알아야 하는데요. 지금 우리가 느끼는 십자가는 혐오스럽지는 않잖아요. 오히려 예뻐서 뭐 목걸이로도 사용하는 그런 아름다운 의미잖아요. 근데 당시 헬라인이나 로마인이나 유대인들에게는요, 십자가의 처형은 치욕의 상징이었어요. 견디기가 어려운 그 수치를 참으시면서 인내하신 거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이셨고, 그것을 인내하심으로 결국 종결점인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은 이 글을 읽고 있는 1세기 성도들에게나 우리에게나 큰 메시지가 되어주고 있어요.
자, 예수를 바라보자. 이것도 유의해서 봐야 되는데요. 이건 그냥 이렇게 쳐다보는 이런 게 아니에요. 시선을 고정시킨다는 의미예요. 영어로 보면 조금 더 확실한데 영어는요, Let us fix our eyes on Jesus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께 딱 고정시켜야 한다는 말이죠. 이 구절은 저희 인생 구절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2019년 다니엘 기도에서도 주제 구절로 사용하기도 했었죠. 또 시선을 고정시킨다는 것이 얼마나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인지 저는 제 인생을 통해서 절절하게 경험했어요. 절망이 되고 소망이 없고 두려움이 몰려올 때마다 그 십자가의 사랑에 시선을 고정시킬 때 내가 지금 처하고 있는 환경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하루하루 인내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예수께 시선을 고정시켰던 하루하루가 모여서 우리 아이들을 믿음 안에서 키울 수 있었고, 오이 패밀리도 생기고 오이 마켓도 생기고 또 하랑이가 가족이 되었죠. 제가 하나님을 믿자마자 하나님은 저희 가정에 북한을 살리는 가정이 되라는 사명을 주셨어요. 근데 그 고난을 겪으면서 무슨 북한은커녕 <laughs> 지금 우리 애들 먹이기도 힘든 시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소망을 붙들고 그 약속을 붙들고 하루하루가 지나서 10여 년의 세월이 흘렀을 때 어느 날 오이 마켓이 정말 기적처럼 생기더라고요. 식품을 만드는 회사가 생기는 것을 보면서 실질적으로 정말 북한을 먹일 수 있구나 뭐 이런 게 느껴지면서 그 사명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어요. 또 생각지도 못하게 오이 패밀리가 생기면서 그 미션은 우리 가정에만 주신 것이 아니라 오이 패밀리에게 주신 거구나, 그것도 깨달았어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보육원 사역이 아주 구체적으로 그걸 보여주고 있죠. 오이 마켓을 만드시고 오이 패밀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께 고정시키고 나아갈 때 반드시 북한에 죽어가는 영혼들, 영의 양식도 없고 육의 양식이 없어서 죽어가고 있는 그 영혼들을 살릴 줄 믿어요. 우리가 영과 육으로 살려야 하기 때문에 매일 아침 함께 말씀으로 훈련시키시잖아요. 정말 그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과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또 우리에게 믿음을 창시하시고 완성시켜 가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 정말 가슴이 절절해져요. 자, 3절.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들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일반적으로 경주자들은요, 결승점이 이제 눈앞에 보일 때 마지막 젖먹던 힘까지 내면서 결승점을 통과할 수 있는 인내가 생기죠. 부활하셔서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이 우리의 결승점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께 시선을 고정시킬 때 힘이 날 수밖에 없죠. 그 결승점을 선명하게 볼 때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을 수 있어요. 자, 4절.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죄하고 맞서서 싸우고 있지만 피를 흘리기까지는 아니래요. 이것은 앞에서 나열한 믿음의 영웅들과 예수님이 당하신 큰 고난에 우리의 지금 싸우고 있는 이 싸움을 대조하면서 상대적으로 우리 싸움이 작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효과가 뭔가요? 네, 처음에는 막 너무 크고 아, 이건 절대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다가 더 큰 시련과 고난을 봤을 때 아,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할 수 있구나, 좀 가볍게 느껴지는 효과가 있잖아요. 지금 그 표현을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요, 제가 묵상할 때마다 큰 감동을 받는 본문이에요. 요즘 <laughs> 제가 워낙 바쁘잖아요. 그냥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제가 뭐 비즈니스 하랴, 아이 키우랴, 또 오이패밀리 일하랴, 이 성경 공부 영상 매일 찍으랴, 뭐 시간이 넉넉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저도 뭐 육체가 한계가 있으니까 육체적으로 지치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laughs> 자고 일어나면 <laughs> 힘이 번쩍 나고 또 말씀 묵상하면 힘이 번쩍 나니까 계속 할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힘을 주시네요. 우리가 이 땅의 고아뿐만 아니라 북한의 고아들까지 영과 육으로 먹일 그날을 위해 다시 한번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께 고정시켜 보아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인내는 믿음의 필수 요소이다. 여러분, 인내 없는 믿음은 없어요. 믿음이 생기려면, 믿음이 계속 유지되려면 인내할 수밖에 없거든요. 진짜 공감하시죠? 그러니까 오늘도 인내하면서 <laughs> 믿음의 하루를 살아보아요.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시작하시고 완성하시는 분이다. 그 허다한 증인들, 구약의 허다한 믿음의 영웅들을 통해서 증명해 보이셨어요. 그들의 믿음이 처음부터 뭐 대단한 거가 아니었고 너무나 많은 인간적인 허점들이 있었지만 결국은 완성해 가시잖아요. 바로 그분이 우리의 믿음도 완성해 주실 거예요. 세 번째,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께 고정시키고 완주하자. 여러분, 결승점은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결승점인 예수 그리스도께 시선을 고정시키고 꼭 완주하는 우리가 되기로 해요. 오늘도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께 고정시키며 믿음의 경주를 하는 하루로 고고싱해요.